안녕하세요, 샨토끼입니다. 여러분, 요즘 혹시 한강 가보셨나요? 주말에 어디론가 가고 싶다면 한강에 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요즘 날씨 한강 분위기 정말 걷기 딱 좋거든요. 오늘은 살짝 어둑해질 즈음 빛에 반짝거리는 매력적인 오렌지 컬러의 glamorous한 메이크업을 소개합니다. 저녁 데이트 메이크업으로도 강추합니다. 같이 가시죠. 깡총!
And you whisper, can I take you to a place where we can be alone and live like we never die? When you love me like that.
깡총! 집안에서나 밖에서나 저랑 착 붙어다니는 흔들어 쓰는 오일 미스트인데요. 성분도 좋고 일단 뿌리면 수분이 깊숙이 전달되면서 오일 성분 때문에 촉촉함이 오래 지속됩니다. 너무 좋아서 팍팍 써서 저렇게 많이 썼네요. RMK 깐달걀 베이스의 저렴이 버전을 찾았습니다. 좀 더 로션 같은 타입의 컬러는 진주빛이 도는 베이스인데요. 밀착력이 좋은데 모공을 막는 느낌은 전혀 없고요. 파운데이션을 잘 잡아줍니다. 피부결 따라서 샥샥 발라줄게요. 샘플만 써봐도 안다더니 정품을 사고 싶은 지베르니 파데입니다. 옐로우 베이스인데 정말 예쁘게 뽀샤시해지는 컬러에 적당히 촉촉하고 밀착력도 좋고 커버력도 좋습니다. 전 이미 정품이 배송되고 있는 중입니다.
They still dance in her head to the electric.
아이브로우도 지베르니인데요. 롭스 갔다가 테스트해보고 사왔는데 저같이 얇고 자연스럽게 brow를 그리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약간 뒤쪽이 올라가도록 살짝 아치형으로 그려줄게요. 펜슬 사면서 brow 마스카라도 같이 사왔는데요. 정말 작고 세밀하게 생겨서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또 컬러가 밝은데 뜨는 컬러가 아니라서 참 마음에 들었어요. 오늘 지베르니 특집 같네요. <laughs> 상당히 matte한 스틱 섀도우인데요. 아주 여리한 peach빛입니다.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아주 쫀득해서 위에 바를 컬러들을 잘 잡아줍니다. 뭉치지 않게 톡톡 잘 두드려주세요. 정말 강추하는 듀오 섀도우입니다. 살짝 shimmer한 peach 그리고 ginger brown 두 가지 컬러로 돼 있는데요. 먼저 peach 컬러를 쌍꺼풀 라인 그리고 eye hole까지 전체적으로 눈의 윤곽에 음영을 줄게요. 삼각존도 잊지 마세요. 브라운 컬러를 쌍꺼풀 라인에 살짝 그리고 눈 앞머리 부분까지 음영을 줄게요.
남은 양으로 삼각존도 살짝 터치해주세요. 발색이 아주 잘 되는 예쁜 초코 골드빛의 펄 섀도우입니다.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눈두덩이 가운데 부분에 세로로 올라가듯이 입체감을 줄게요. 그리고 깨끗한 브러쉬로 경계선을 살살 풀어줍니다. 작은 브러쉬로 삼각존부터 눈 동공 아랫부분까지만 발라주면 눈이 그렁그렁 예뻐 보입니다. 펄 브라운 컬러의 펜슬 라이너입니다. 펜슬 컬러가 브라운이고 오묘하게 반짝거리고 예뻐서 그윽한 느낌을 줍니다. 오늘 라인은 너무 강하지 않게 그리고 약간 길게 빼줄 건데요. 끝 라인은 브러쉬로 더 날렵하게 잡아줍니다. 점막 부분에도 그려주는데요. 앞쪽부터 동공까지만 그려줍니다.
Don't have to be in love. Everywhere you go, you're always in the know. Every time I turn, you're smoking on that blue cigar.
키스미 마스카라가 지우기 어려워서 불편해서 꺼리셨던 분들 이걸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waterproof인데 보통 클렌징으로 간단하게 쏙 지워지더라고요. 저도 이제 이것만 사용할 예감이 듭니다. 컬러는 브라운으로 사용할게요. 오렌지 블러셔 하면 난 불타는 고구마 된다 하시는 분들 이 컬러 한번 사용해보세요. 오렌지에 레드 브라운이 섞인 컬러의 블러셔인데요. 피부가 건강하게 좋아 보이는 오렌지 컬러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위치는 코와 가깝게 발색해주다가 광대 부분으로 타고 올라가서 이따가 해줄 shading이랑 만나게 해주세요. 제가 좋아하는 클리오의 매트 시리즈인데요. 안 아파 보이는 누드 베이지 컬러입니다. 약간 아웃라인으로 도톰하게 발라줄게요. 페리페라에서 새로 나온 구름 시리즈에서 전 이거 하나 사왔습니다. 얼굴을 확 살려주는 오렌지 레드 컬러인데요. 입술 안쪽에만 살살 발라줍니다. 자연스러운 세 가지 컬러가 쓰기 편리한 팔레트입니다. 가루날림도 없고 어떨 때는 아이섀도우로 음영을 주기도 하는 멀티 아이템입니다. 코 shading은 평소보다 좁고 날렵하게 해줄게요.
펄 피그먼트 좋아하시는 분들 이 제품 정말 강추합니다. 압축되어 있는 피그먼트인데요. 가루 날림이 없고 브러쉬에 픽서를 뿌려서 눈 밑에 한 땀 한 땀 얹어주면 정말 너무 영롱합니다. 가격도 착하답니다.
Don't have to say your name, right? Anywhere we go, always on the low. Every time I dream, you're lying there next to me.
사랑을 부르는 계절 가을. 여러분도 오늘 메이크업 하시고 마법처럼 예쁜 데이트하세요. 우린 금방 또 만나요. 깡총! 깡총!